아침부터 비가 오네. 오늘은 집에만 있어야겠어. 아니, 잠깐만. 오늘 계획했던 거 잊었어? 다문화 체험 축제에 가기로 했잖아. 아, 맞다. 근데 비가 이렇게 오는데 괜찮을까? 물론이지. 실내에서 하는 행사라 걱정 없어. 여러 나라의 문화를 직접 체험해볼 좋은 기회야. 흥미롭다. 그럼 출발할까? 와, 여기 정말 많은 사람들이 모였네. 저쪽에는 전통 의상 체험 부스도 있어. 좋네. 근데 저기 탈북 학생 지원 프로그램 부스도 있네. 궁금한데? 아, 그거 알아. 탈북 학생들이 우리 사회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프로그램이야. 교육부에서 지원하고 있대. 아, 맞아. 우리도 한번 참여해볼까? 어떤 프로그램인지 더 알아보자. 안녕하세요. 탈북 학생 교육 지원 프로그램에 대해 좀 더 알고 싶어서 왔어요. 네, 안녕하세요. 이 프로그램은 탈북 학생들이 우리 사회에 적응하고 성장할 수 있도록 다양한 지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초, 중등학교에 재학 중인 학생들을 대상으로 하며 통일 미래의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정말 좋은 프로그램이네요. 지원은 어떻게 받을 수 있나요? 프로그램 참여는 온라인을 통해 신청할 수 있으며 연중 지속적으로 운영되고 있어요. 더 궁금한 점이 있으면 탈북 청소년 교육지원센터에 문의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좋은 프로그램이 있는 줄 몰랐어요. 나중에 친구들에게도 꼭 알려줘야겠어요. 맞아, 이런 정보는 공유해야지. 탈북 학생들이 더 많은 기회를 얻을 수 있도록 말이야. 오늘 정말 유익한 시간이었어. 다른 문화도 체험하고 중요한 정보도 얻고 말이야. 그래, 앞으로도 이런 행사가 있으면 꼭 참여하자. 그리고 탈북 학생들을 위한 지원도 꾸준히 관심 가져야겠다.